네, 이십 대 대통령 선거가 구 일 앞으로 다가왔는데요. 별다른 생각 없이 한 행동들이 자칫 선거법 위반으로 이어져 처벌받을 수 있습니다. 유권자들이 주의해야 할 점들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사건과 법 이종완 변호사와 함께 자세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요즘 길거리 보면 후보들의 선거 벽보나 또 현수막들 쉽게 볼 수 있는데 이것들을 훼손해서 처벌받는 사례가 많다고요.
네, 최근 광주를 포함한 전국에서 후보자들의 벽보나 현수막을 뜯어버리거나 불을 붙이는 등 훼손하는 행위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피해자들은 경찰에 입건되자 다양한 이유를 들었는데요. 불법 현수막인 줄 알았다. 자신의 상점 간판을 가려서 그랬다. 또는 통행에 방해가 되었다라는 이유도 들었습니다. 지난 십구 대 대선에서는 벽보나 현수막을 훼손으로 입건된 사례가 이백칠십삼 건이었는데 이번 대선에서는 공식 선거운동 열흘 만에 이백십삼 건이 입건되었다고 합니다. 이렇듯 후보자들의 벽보나 현수막을 훼손하는 행동은 유권자들의 알 권리 그리고 선거운동의 자유를 방해하는 중대한 범죄로 인식되기 때문에 법원은 엄격하게 처벌을 하고 있습니다.
음, 그럼 이런 행위가 적발되면 어떤 처벌을 받게 되는 겁니까?
네, 공직선거법에서는 정당한 사유가 없이 선거 벽보나 현수막 등의 설치를 방해하거나 훼손 그리고 철거한 자는 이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사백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라고 정하고 있습니다. 실제로는 벌금형이 많이 선고되기는 하는데 죄질이 중한 경우에는 실형이 선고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네.
지난해 서울중앙지법은 서울시장 재보궐선거에서 선거 벽보 열 장을 훼손한 남성에게 징역 육 개월 그리고 집행유예 일 년을 선고하기도 했는데 법원은 일반적인 재물손괴에 비해서 훨씬 중하게 처벌하고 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음. 네, 그런가 하면 최근 한 인터넷 커뮤니티에 배달 어플리케이션 영수증 사진이 올라왔는데 이걸 두고도 선거법 위반이다 이런 논란이 있었어요.
네, 최근 한 손님이 배달앱을 통해서 음식을 주문하는데 요청사항란에 사장님 복 많이 받으시고 기호 영 번, 영영영 후보를 투표해달라 이런 요청을 한 사실이 밝혀졌는데요.
네.
제 결론은 선거법 위반은 아닙니다. 이렇게 배달앱 요청사항란에 후보자들의 지지글을 올리는 것은 인터넷 또는 에스엔에스를 통한 선거운동의 일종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현행법상 일반적인 유권자들은 선거, 선거 그 선거운동 기간이 아니더라도 언제든지 선거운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과거에는 선거일 육 개월 전에 인터넷에 특정 후보나 특정 정당을 지지하는 글을 올리면은 불법으로 간주가 되어서 형사처벌을 받기도 했는데 헌법재판소는 이렇게 이제 국민의 의사표현을 금지하는 이런 것은 민주주의 취지에 반한다라는 이유로 한정위헌 결정을 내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일반 유권자들이 배달앱을 통해서 이렇게 선거운동을 하는 것은 아무런 제약이 없습니다.
음, 그렇다면 여기서 궁금한 게 일반 유권자들의 선거운동이 어디까지 허용이 되는 겁니까?
네, 일반 유권자들이 인터넷 홈페이지 그리고 커뮤니티 게시판이라든지 에스엔에스의 특정 후보를 지지하는 내용 또는 반대하는 내용을 직접 올리는 것은 허용이 되고요.
네.
직접적으로 기호 몇 번을 찍어주세요, 몇 번은 찍지 말아주세요라고 말을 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어, 다만 허위 사실을 유포하거나 후보자나 가족을 비방하는 내용은 허용되지가 않는 것이고요. 이런 허위나 비방하는 내용을 퍼나르기만 해도 그 선거법 위반으로 보기 때문에 유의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선거일 당일에도 선거운동이 가능한지에 대한 논란이 있었는데 이천십칠 년도에 공직선거법이 개정이 되었기 때문에 선거일 당일에도 선거운동이 가능한 것으로 정리가 되었습니다.
음, 그렇다면 요즘엔 단톡방도 많이 있잖아요. 이 단톡방 안에 특정 후보를 뭐 지지하거나 반대하는 글을 올리는 것도 가능한 겁니까?
네, 단톡방도 마찬가지입니다. 일반 유권자라면은 단톡방 안에 특정 후보를 지지하는 글, 반대하는 글 모두 올릴 수가 있고요. 이에, 이에 대해서 동조하거나 반대하는 댓글을 다는 것도 가능하고 좋아요를 누르는 것 모두 허용이 됩니다.
음, 그렇다면 공무원들은 현행법상 선거운동이 금지가 돼 있잖아요. 앞서 저희가 말했던 행동들을 공무원이 하는 건 어떻게 되는 겁니까?
네, 공무원은 일반 유권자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특정 정당이나 후보자를 지지해서도 안 되고요. 또 반대해서도 안 됩니다. 이에 더해서 정당이나 정치단체 가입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쉽게 말해서 선거와 관련된 모든 행동을 해서는 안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최근에 가장 문제된 사례가 공무원이 특정 후보의 게시글에 좋아요 버튼을 누른 사례가 있었는데요.
네.
실제 이천십팔 년 지방선거에서도 좋아요 버튼을 누른 공무원들이 징계를 받는 사례가 속출하기도 했습니다. 이에 대해서 후보자와 관련된 보도자료를 배포한다든지 아니면은 단체 대화방을 만들어서 후보자에 관련된 글을 올리는 건 모두 공직선거법을 위반한 행동이 됩니다.
음, 네, 마지막으로 이제 얼마 전에 재외국민 투표가 시작되면서 투표 인증샷도 속속 올라오고 있는데 투표 인증샷을 찍을 때 주의해야 될 점들은 어떤 것들이 있나요?
네, 예전에는 이제 엄지 같은 경우는 기호 일 번, 그리고 이제 브이 같은 경우 기호 이 번을 연상시킨다는 이유로 불법으로 간주가 된 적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천십칠 년도에 공직선거법이 개정이 되어서 모두 허용되는 행위로 이제 바뀌었고요.
네.
인증샷을 찍는다든지 이를 에스엔에스에 올리는 것, 공유하는 것 모두 허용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다만 투표장 밖에서 촬영을 하셔야 하고요. 투표장 내는 촬영이 불가능하다는 점, 그리고 자신이 기표한 투표용지를 직접 찍는 것은 금지돼 있다는 점을 좀 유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주의사항도 좀 잘 지키고 선거 당일날 본인의 소중한 한 표 행사하는 것도 잊지 않아야겠습니다. 오늘 이야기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